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대한민국 방산이 또다시 엄청난 일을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다름 아닌 전세계 최초로 레이저 무기를 실전 배치하며 글로벌 방산업계에 크나큰 파장을 불러일으킨 건데요. 특히나 국산 레이저 무기 실제 영상이 공개되자 그 위력과 성능에 감탄하며 미래전장의 게임 체인저라고 입을 다물지 못했다고 하는데, 대한민국 방산업계의 신의 한 수가 될 레이저 무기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미래전장의 게임 체인저로 불리는 레이저 무기는 만능이 아니지만 다른 무기로는 대체할 수 없는 특별함이 있습니다. 우선 잘 알고 계신 것처럼 빛의 속도로 목표물을 무력화시킬 수 있으며 에너지 집중도와 일정한 방향으로 직진하는 지향성이 남다릅니다. 또한 레이저는 나노미터의 크기로 미세 가공이 가능해 매우 정밀한 타격과 표적을 할 수 있는데 다표적 교전 및 신속한 재조준까지 가능합니다. 이런 이유로 미국, 독일, 이스라엘, 러시아, 중국 등 다양한 국가에서 치열한 레이저 무기 기술 경쟁을 펼치고 있는 중인데요. 선두를 달리고 있는 미국은 출력 오십 킬로와트, 사거리 삼에서 오 킬로미터의 레이저 무기를 개발하고 전력화를 추진 중으로, 러시아는 탄도미사일 요격과 우주궤도에 있는 위성 센서 파괴를 목적으로 소콜 에셜론이라는 레이저 무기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대한민국에서 세계 최초로 레이저 대공무기 블록원을 올해 하반기부터 우리 군에 실전 배치된다는 소식이 들려와 세계 방산업계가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그것도 그럴 것이 대한민국에서 스타워즈 같은 에스에프 영화처럼 레이저 광선을 무기로 사용하는 시대를 열었기 때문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레이저 무기는 특성상 빛의 속도인 초속 삼십만 킬로미터로 발사돼 거의 동시에 여러 개의 표적을 연속 타격할 수 있는데요. 이번에 우리 군의 실전 배치를 앞둔 레이저 무기는 이십 킬로와트급 출력으로 드론 등 무인기를 요격할 수 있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내후년 전력화를 완료한다는 목표인데 앞서 우리 군 당국의 무기시험 평가에서 삼 킬로미터 밖 표적 삼십 대를 모두 파괴해 국방부로부터 전투용 적합 판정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방산업계에 따르면 지난 십일일 방사청은 한국형 스타워즈 프로젝트 첫 번째 사업인 레이저 대공무기 블록원의 양산에 착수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무기는 광섬유에서 생성한 레이저를 표적에 쏘아 맞춰 무력화하는 것으로 북한의 소형 무인기 등을 정밀 타격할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 방사청 관계자는 영화처럼 육안으로 레이저 광선이 보이지는 않지만 적외선으로는 보인다고 설명했습니다. 실제로 이는 기존 무기체계와 달리 실탄은 사용하지 않고 전기에너지로 적 기체를 타격하는데요. 레이더로 탐색한 무인기의 궤적을 따라다니면서 레이저를 십 초에서 이십 초가량 조사해 섭씨 칠백 도 이상의 열에너지를 가함으로써 표적 무인기 내부의 엔진이나 전자장비를 태우는 방식입니다. 특히나 전기만 공급되면 운용이 가능하고 일 회 발사 시 소요비용은 약 이천 원에 불과하는 등 전세계 동종업계 최저 수준으로 알려지면서 역시나 한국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또한 우리 기술로 독자 개발한 레이저 무기는 탄약을 쓰는 기존 대공포와 달리 낙탄에 따른 피해 우려가 없어 도심에서도 사용이 수월합니다.
현재는 출력이 낮아 소형 무인기가 대상이지만 앞으로 출력을 키우면 항공기나 탄도미사일에도 대응할 수 있게 될 전망입니다. 이렇듯 레이저 대공무기 사업은 이천십구 년 팔월부터 예산 팔백칠십일억 원이 투입돼 국방과학연구소가 체계 개발을 주관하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시제기업으로 참여했었습니다. 작년 사월 전투용 적합 판정이 내려졌고 지난달 방사청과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양산 계약을 체결하는 등 앞으로 한화의 주력 상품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외국에서 레이저 무기 기술을 개발 중인 사례는 많지만 정식으로 군에 실전 배치하는 건 이번이 대한민국이 처음이라 전 세계 방산업계가 주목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레이저 대공무기는 미국, 이스라엘 등에서도 실용화를 추진 중이며 앞서 영국이 고출력 레이저 무기 드래곤파이어 사격시험 성공 영상을 공개했지만 실전 배치는 아직입니다. 반면에 대한민국은 올해 말 레이저 대공무기를 세계 최초로 전방진지와 서울 주요 빌딩에 배치해 북한 무인기에 대응할 전력으로 본격적으로 운용할 예정입니다. 아직은 갈 길이 멀지만 앞으로 출력을 더 높이고 사거리를 더 늘리면 전투기와 군 정찰 위성은 물론 핵을 탑재한 극초음속 미사일까지 대응할 수 있다는 게 방산 전문가들의 견해입니다. 실제로 기술적 성숙도가 현재보다 월등히 높아지는 이천삼십 년대 이후에는 전쟁의 판도를 바꾸어 놓는 게임 체인저로서의 역할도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를 위해 현재 방사청은 출력과 사거리가 향상된 레이저 대공무기 블록투 개발을 진행하고 있는데 머지않아 대한민국의 또 다른 해외 수출 품목으로 자리 잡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것도 그럴 것이 레이저 무기는 군뿐만 아니라 공항, 항만, 발전소 등 국가 중요시설에 대한 테러 방어수단으로 활용될 수 있어 해외 수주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레이저 무기의 핵심 문제는 출력으로, 출력을 높일수록 대응할 수 있는 표적의 범위가 증가합니다. 일반적으로 대전차 미사일을 파괴하려면 백 킬로와트급 출력, 순항미사일은 삼십 킬로와트급 출력, 전투기나 지상표적 파괴를 위해서는 메가와트급 출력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이렇듯 출력이 클수록 그 위력이 증대되지만 고출력을 내려면 그만한 에너지가 소요되며 지속적인 발사를 위해선 장비에 고열을 시키는 냉각장치 등도 필요한데요. 때문에 전체 시스템의 규모가 매우 커져야 하는데 현재 전 세계에서 내로라 하는 기술력으로도 이를 넘어서는 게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공격과 방어에 필요한 무기체계는 매번 한계를 뛰어넘어 진보와 진화를 거듭해온 만큼 대한민국이 미래에 향상된 레이저 무기를 내놓아 전장의 판도를 바꿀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번에도 우리나라가 레이저 대공무기 양산 계약을 체결하면서 세계 최초로 레이저 무기를 군에서 실전 배치하는 선도국가가 된 것처럼 못할 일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벌써부터 이를 바라보는 전 세계 방산업계의 분위기가 남다릅니다. 실제로 충남 태안 안흥시험장에서 있었던 레이저 대공무기의 시험평가 실제 영상이 공개되자 그야말로 난리가 났는데요. 오, 사, 삼, 이, 일, 발사. 공개된 영상에 따르면 강철로 둘러싼 팔십일 밀리미터 포탄에 불꽃이 일더니 순식간에 폭발합니다. 직경이 두 배 가까이 되는 케이 나인 자주포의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도 오 초를 견디지 못합니다. 방사청에 따르면 한국판 레이저 대공무기는 이번 시험평가에서 레이저를 삼십 회 발사해 삼 킬로미터 밖에 있는 무인기 삼십 대를 모두 맞춰 백 퍼센트 명중률을 기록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고온 레이저를 집중 발사해 삼 킬로미터 밖의 드론이나 폭발물을 불태울 수 있는 겁니다. 무엇보다 이번에 공개된 영상을 보고 전세계 방산업계가 입을 다물지 못한 건 현존하는 다른 레이저 무기와 비교되지 않을 정도로 강력한 레이저를 발사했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레이저 무기의 강력한 출력으로 인해 무인기가 속수무책으로 폭발하는 등 그간 손을 쓸 수 없었던 소형 드론도 무력화시킬 수 있을 것으로 보이면서 모두들 긴장하고 있는 분위기인데요. 그것도 그럴 것이 우리 군이 야전에 배치하려는 대공 레이저 무기가 군집 드론까지 상대할 수 있을 정도로 강력한 성능을 갖춘 것으로 알려졌기 때문입니다. 전세계 방산 역사상 무기체계의 기술 수준에 따라 전쟁과 전투 승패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은 여러 사례를 통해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최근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자폭 드론이 게임 체인저로 떠오르면서 덩달아 레이저 무기에 대한 관심과 수요가 커진 게 사실입니다. 실제로 최근 몇 년 전부터 고출력 레이저를 활용해 미국, 영국, 중국, 이스라엘, 러시아를 중심으로 레이저 무기들이 본격적으로 개발되는 등 레이저 무기를 선점하기 위한 치열한 각축을 벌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들 국가가 레이저 무기 개발에 집중하고 있는 건 무인기를 정확히 잡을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이기 때문입니다. 일단 레이저 무기가 다른 무기와 달리 빛의 속도로 발사되기 때문에 미사일이나 드론들은 사실상 회피가 불가능하고 탄환이나 포탄처럼 포물선으로 날아가지 않고 직진성을 가지기에 정확성이 매우 좋습니다. 때문에 레이저 요격 무기는 실탄 기반 대공무기와 달리 전력 공급만 충분하다면 빛의 속도로 다수의 표적을 연속적으로 정확하게 요격할 수 있어 미래전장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무기체계로 꼽힙니다. 특히나 우크라이나 전쟁 발발 이후 무기의 적기 공급이 어려워진 상황에서 레이저 무기에 대한 관심은 더욱 커지고 있는데요. 이스라엘의 경우 기존 미사일 방어 시스템인 아이언돔의 레이저 버전으로 차세대 대공방어 체계인 아이언빔을 개발해 시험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이언빔은 백 킬로와트의 고에너지 레이저빔을 쏘아 로켓포탄, 드론, 미사일을 요격하는 신개념 무기로 아이언돔이 차단하기 어려운 작은 근거리를 요격하도록 설계돼 차세대 게임 체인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조만간 대한민국이 레이저 대공무기를 양산하면 아이언빔을 제치고 독보적인 반열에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방산업계에 따르면 에이디디는 이천삼십 년 이후부터는 레이저 대공무기 블록 쓰리 개발에 들어갈 예정으로 블록 원, 블록 투를 뛰어넘는 고출력을 갖게 될 블록 쓰리는 중거리 드론 요격 능력뿐 아니라 미사일 요격에도 사용될 거라고 합니다. 특히나 해군의 전투함과 공군의 항공기에도 탑재될 수 있도록 만들어질 계획인데 블록 쓰리는 백 킬로와트의 출력을 갖는 게 목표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가격면에서나 성능면에서나 아이언빔보다 앞으로 공개될 한국형 레이저 대공무기가 여러모로 경쟁력이 높은데요. 레이저 무기 체계야말로 자주국방의 상징이자 진정한 게임 체인저의 핵심으로 떠올라 대한민국을 굳건하게 수호하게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